사실, 호러물은 아니고요 오후 1시까지만 운영해서 편한 대낮에 다녀온 이곳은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공원묘지입니다. 1829년에서 1968년 사이에 사용된 이곳 보나리아 공동묘지는 현재 오후 1시까지만 개방하는 공원묘지의 형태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. 왜그 때문에? <suss> 얘 사람 안 무서워하네. 얼굴 어, 말랐어. 어떡해. 먹을 거 주고 싶은데. 우리랑 같이 갈래? 어디가? 미안, 먹을 게 없어, 우리. 소리 나서 쳐다 보나 봐. 여기는 집 근처에 있는 와인샵인데요. 맛있는 와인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. 에60% 40%그한어요 <목소리> <목소리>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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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냐그1 1야1 1 그냥 보통 그1 1 아니고 그냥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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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1 1 1 1 1 b i a 마조다니고 도시 집에서 만든 거예요. 음. 많이 르스 짠. <laughs>

i'm <laughs> 最初 <laughs> <laughs> <laughs>